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그 아까 말씀하신 그 부분,
네. 네.
자는데 바라보는데 사랑스럽다. 근데 찐빵같이 얼굴이 부어있는데도 사랑스럽다. 그래서 그 부분은 음 잠깐이라도 충전 좀 부탁드릴까요? 선생님! 계세요?
네.
네. 아, 요거 C타입인데 충전 좀 부탁드려도 돼요?
네.
제가 이거 전화기 끌게. 꺼놓을게요.
아니요.
아니, 여기, 여기.
충전기를 드릴게요.
아, 그래요? 아, 그냥.
그 여기 콘센트 여기 저기 꽂는 데가 있어요.
네.
아, 예.
음.
예, 그래서 꽂았어요.
아, 별의별 다 꽂네, 그런 건가?
이 접촉이 잘 안 돼요?
잠시만요. 아유,
리드선 이걸로 하면은
선생님, 제가 이걸 드릴게요. 핸드폰을. 이거, 예.
충전해드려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건 다른 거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오케이. 그래서 제 생각엔
네. 네.
재미있는 거는 한, 한 줄, 한 줄, 한 줄, 한 줄, 한 줄, 한 줄 이런 식으로.
네. 음.
그러니까 선생님이 한 줄 쓰고 내가 한 줄 쓰고 또 한 줄 쓰고 한 줄 쓰고 그거 어떨까 싶어요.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약간 그런 느낌이지. 자기야, 내가 어느 가게에 갔는데 내, 내가 생각하는 자기의 모습이랑 비슷한 인형을 사왔어. 그런 느낌이 아니 있고, 아니면은 모든 걸 다 혼자 다 하는 거.
음.
뭐가 나을까요?
어, 둘 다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일단
네.
여자친구 눈, 감긴 눈을 그릴 거예요.
네.
네, 제가 생각하는 최종안을 생각해 볼게요.
네.
이렇게 있잖아요.
네.
똑같이 사이즈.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이제 끝.
음.
여기에
네.
감긴 두 눈, 두 눈이 여기 들어가고, 여기는 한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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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줄 이런 식으로 써서,
음. 네. 네. 음.
펜은 한 줄들은 이걸로 써도 되고,
네.
다 그건 그게 어떨까 싶은데 어떻게 생각해요?
근데 시간이 너무 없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네.
아유, 시간 충분해.
십 분 남았네요.
어, 너무 충분해. 충분하고도 남아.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눈썹을 이렇게 감긴 눈, 눈 모양이에요.
네. 네.
이렇게 눈 모양.
네.
이거를 지금 급한 아이템이긴 한데 이거를 사실 칼로 째도 되고요.
네.
그리고 여기에 실로 해도 돼요.
음.
그래서 방법을
네.
일단은 시작을 해야 되니까 여기에 잡고서
네. 음.
이, 이 느낌의 이제 전체적인 구상인데,
네.
이렇게 자는 눈 두 개를, 두 개 중에 하나를 그려봐요.
됐다.
네. 하나 더요?
생각해봐요. 그럼 이게 지금 네. 뭐 같아요?
눈이요.
여기에 여기 좀 진하죠?
네.
진하다는 거는 뭔가 더 느낌이 있는 거가 뭐라고 해야 되지? 보-, 본체가 더 있다고 해야 되나?
음.
그러니까 제 그냥 생각은 이 느낌대로 하나를 더 그리면 사람이 겹쳐서 자는 모양이 되거든요.
네.
눈이면서.
네.
그럼 어떨까 싶은데.
똑같이요?
음, 그렇죠. 이제 똑같이 그리는데 약간은
네.
얘가 지금 이러는데 얘는 이렇게 되는 거지. 약간 이런 식으로. 둘이 겹쳐서 있는 거죠. 얘가 지금 이렇잖아?
네.
얘는 이렇게 있는 거지.
음.
음.
네.
음. 무슨 말인지 알죠?
네.
그래서 기다려봐요. 음, 음, 어, 여러 군데 다쳐가지고. 얘들아, 말을 이렇게 들어야지, 친구들아. 어, 그래. 아, 얘 그냥 하나 그렇지. 가만히 있어.
바보 이러면 뭐 더 울 것 같아. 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아우 안돼 안돼.
음.
음, 음, 음. 이 자식들이 아주 그냥 빠져가지고 그냥 뭐 하는 거야 지금? 응? 수구리, 수구리, 뻥주, 화, 화, 그래. 저, 어, 저거 좀 줘봐요.
이거
네, 그죠. 저거. 이러지, 지. 아, 제발, 제발, 제발.
자, 이제 아까 말했던 눈썹인데, 아니, 눈 모양인데 하나의 사람이 더 있는 거예요, 선생님이.
네. 네. 네.
그러니까 어, 왜 엄청 우주 밖에서 이렇게 봤는데 두 명의 연인이 폭에서 잠을 자고 있는데, 이거는 또 가까이서 보면은 하나의 사람의 눈, 눈 모양인 거예요.
음. 음.
거기에 이제 그거를 그리면 돼. 편안하게 그리면 아까랑 어어 겹쳐서 이제 같은 모양인데 그렇게 끝에를 힘을 줘주면 어, 그렇지.
여기다가 그냥.
끝에 힘을 주고 가만히 있어요. 예, 자, 어, 오케이. 음, 그럼 이제 어허, 그래서 멀리서 하면 돼. 자,
음.
그러면 음, 어떤 것 같아? 여기에 이렇게 하나를 더 넣을까? 아니면 그냥 이대로가 나을까?
네.
나는 이대로가 나은 것 같아.
네.
난 약간
저도요. 음.
이제는 다 했어. 이제 형상은 다 했어요.
네.
그러면 음, 그러면 다시 마무리하자. 아, 너무 싫어. <laughs> 아, 진짜 이렇게, 이렇게 붓지에 넣어버려 그냥.
음.
<laughs> 생각하기가 싫은 거지.
음.
아, 그러니까 근데 여기 또 나중에 또 이렇게 잘 나, 하나가 뭐 잘 나오면 다른 거는 다 망쳐져도 이 가방이 망쳐지면 상관이 없어.
네. 네. 음.
그 다음에 이거 몇 분? 오, 이제 이제 급하게 저거 다 써야겠다.
네. 네.
이제 한 줄 한 줄 써요, 우리가.
네.
어, 뭐라고 쓰냐면 먼저 써요. 자, 이거를 서툴게 쓰는 게 더 좋으니까 먼저 써요.
네. 네. 네.
뭐라고 써?
음.
뭐 이게 뭐 이건 너의 눈썹이야를 쓰든 뭐 너의 자는 모습에 눈을 그렸어를 쓰든 뭐라도 생각나는 거 지금 확 생각나는 거를 이거에 관해 생각나는 거를 작게 시작해요.
네.
얼만큼 쓸지 모르니까 여기서부터 작게.
음.
음. 근데 조금 크게. 왜냐하면 이게 글씨 쓰기 어려워.
크게 써버렸는데요.
음, 그렇게 써. 그, 그 정도면 괜찮아.
괜찮아요?
하림이 눈썹.
네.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쓰는 거예요.
네.
자, 한 줄이니까
음.
막 찐빵 얘기도 있고 생각을 많이 하지 말고 그냥 세-, 나도 이게 생각나는 대로 막 쓰는 거니까 뭐 너의 뭐 퉁퉁 부은 너의 눈을 보면 찐빵이 생각나는데 그렇게 맛없는 찐빵이 아니고 그렇게 맛있는 찐빵이야.
네. 음.
이렇게 너무 아까 그게 너무 사랑스러워.
음.
난 눈물 날 것 같았거든. <laughs> 진짜 눈물이 날 것 같더라고. 막 너무 사랑스러워서.
아, 진짜요?
근데 그거를 뭐 그걸 다 적어도 돼요. 그걸 다 적어야 마음이 드러나면 그걸 다 적어요. 그리고 뭐 그 축약할 수 있다면 축약하고 찐빵 얘기랑 아, 이게 맛없는 찐빵이 아니고 너무 맛있는 찐빵이고 뭐 보지 못한 그런 모습이고 뭐 이렇게 적으면 어떨까 싶어요.
어, 근데 못 적겠어요.
아니 아니 적어야 돼.
적어야 돼요?
적어야 돼요. 이거는 뭐 찐빵 같아.
네. 네.
이, 일단 이렇게 적어봐요. 그러면 안 되겠으면 찐빵 같아.
네.
이렇게 적어봐요. 그러면 그 다음에 뭐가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니, 마음이 너무 급해서 지금.
충분히 가. 아, 역시 찐빵이 들어가 안 들어가면 말이 안 되는 거죠. 음. 찐빵 같아. 찐빵 같이
네.
부은. 좀 이제 크게 써야 돼. 얼. 왜냐면 이제 글자를 알아보게 써야 되니까.
음.
찐빵같이 부은 얼굴. 너에게 말을 하지 않았지만 나는 사실 자주 보았지. 이런, 이런 느낌인 거잖아요. 그 찐빵이 내가 보지 못했던 그렇게 됐어. 이거는 이제 잘 됐어. 그 이제 그 마지막 줄로 끝내는 게 좋아. 난 아이템 정리하고.
네.
어? 찐빵같이 부은 얼굴.
네.
라?
아니요. 뭐라고 알려 있었지?
자?
모르겠어요.
적어.
자인가?
자, 자, 내가 한 줄 한 줄 다 썼고
음. 네.
이렇게 해서 갖다 주면 돼. 이제 이거를, 이걸 가지고
네. 네.
전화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아. 내가 자기가 지금 가는데 한 몇 분 늦을 것 같다 이렇게.
아? 네.
그죠?
어, 근데 지금 바로 가면 맞을 것 같기도 하고.
어. 음, 음, 그러니까 그래도 문자라도 보내놔야 될 것 같잖아.
네. 아니요, 아, 전화 올 거예요. 말 끝나면.
음.
네. 그때 말하면
맞아, 맞아.
다 어디 있었던 거죠, 이게 원래?
응. 아, 다 여기 아이템에 이거를 같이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네. 어떤 걸요?
여기, 여기.
어.
얘를, 얘를 일단 챙기고, 얘는 저기 구석에, 구석에 놓고, 저기, 제, 저기에.
네.
저런 데 놓고, 얘를 봐봐요.
네.
들어봐봐요.
여기요?
제일 안전한데 저런 데 놔봐요.
네.
거기 놓고, 그 다음에 여기를 다, 얘를 다 여기에 집어넣으면은, 제가 다른 것도 챙길게요. 어, 그냥 막 집어넣어.
이 지갑도 넣어야 되나요?
음, 그렇죠. 어, 그거 다 넣고.
이건 안, 이것도 넣어요?
어, 그것도 넣어, 넣어, 넣어. 제일 중요한 거긴 했는데, 원래 그 아이템을 쓰려다가 이걸 쓰는 거야.
음.
그것도, 아니, 넣어버려. 그냥 여기 넣, 넣, 들어갈 거야, 아마. 거기에.
안 들어갈 것 같은데요?
안 들어갈 것 같아. 이게, 봐봐. 어. 얘가 들어가서 안 들어가는구나.
네.
맞아. 넣어, 넣어. 넣어서. 이게 스케이트보드용 가방이라 엄청 커, 의외로.
네.
됐어.
네.
얘를 먼저 걔를 차 그 조수석 앞에 그 제일 안전한 데 있잖아요.
네. 네. 네.
거기에 놓으시고 다시 와서 얘를 날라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음.
네, 수고하셨습니다.
걔 먼저 해결하고 그 다음에 다시 오세요.
아, 예. 이거요?
아니 아니 걔를 걔를 아니야, 하나만 해.
이거 같이 하면 안 되나?